자, 그럼 다음 종목입니다. 이번에는 동진쎄미켐으로 이어갈게요. 유튜브에서 별님이 남겨주셨는데요. 어, 매수하신 가격이 사만 천오백 원, 그리고 비중은 십오 퍼센트 담으셨습니다. 동진쎄미켐 오늘은 사만 원에서 거래를 마쳤네요. 어, 그래도 계속해서 상승 흐름 잘 유지해 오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요 횡보하는 구간을 잘 이겨낼 수 있을까요?
어, 일단은 이 회사가 이제 그 반도체라든가 이 차, 예, 반도체라든가 디스플레이 쪽에 들어가는 이제 photoresist라고 이제 감광액을 만드는 회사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? 이제 감광액 자체가 이제 아다시피 그 일본과 일본의 수출 그 규제 얘기가 나오면서 가장 주목을 받았던 이유브이 공정 과정이 필수적인 그 소재 기업이다 보니까 그때서부터 이제 감광제 아, 이 회사의 어떤 가치를 인정을 좀 받기 시작한 회사인데, 그러면 전체적으로 지금 반도체 소재 관련 종목들이 부진한 국면 쪽에서 동진쎄미켐 자체는 주가가 최근에 거의 고점까지 좀 올라왔어요.
네. 음,
특히 이제 감광액 자체도 이유브이 공정 과정 쪽에서 미세화 공정 과정 쪽에서 필수적인 소재다 보니까 에이치비엠 반도체 시장에 급격히 형성된 국면 쪽에서 수혜를 좀 받을 거다. 그런 것들도 주가에 영향을 미쳤어요.
음.
다른 소재 기업과 달리 실적 자체는 현재 삼 분기까지 본다 한다면 이천이십이 년도에 비해서 약간 하향을 하지만 대체적으로 단기 아마 순이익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아마 천오백억 정도 나왔는데 작년도 같은 게 아마 천삼백억 정도 좀 나올 것 같아요. 그러면 주가를 어떻게 봐야 되느냐? 결론적으로 따지면 주가 못 갑니다. 예, 예, 올 때만큼 왔다고 좀 봐요.
어.
그래서 왜냐하면 예사가 지금 주당 이피에스 삼천 원 정도가 좀 채 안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 피이알 단위로 열세 배, 그 사만 원 넘어가게 되면 지금 사만 이천 원까지 갈 때는 피이알 기준에서 열네 배지 않습니까? 열네 배면 예, 어느 정도 충분히 좀 올라왔어요. 한, 대장주인 한솔케미칼의 사업 포트폴리오 자체가 안정적인 회사가 피이알 단위로 해가지고 아마 올해 실적 기준에서 아마 피이알 열일곱 배 정도 될 겁니다. 그럼 이 종목은 열네 배 정도가 저는 적정하다고 봐요. 그래서 추가적으로 수익 내기는 저는 쉽지는 않다고 봐요.
음.
그래서 어, 최근에 이제 이 회사가 이제 감광제라고 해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가, 에, 관심 갖고 있는 회사, 제가 오늘 뭐 나만 믿고 따라오도 이제 포인트 그쪽인데, 이들은 그 선도 종목들 올라간 국면 쪽에서 소외를 받은 종목들이 있어요. 이 회사 비슷한 이유브이 쪽에 공정과정이 드는 회사에서 최근에 주목하고 있는 회사가 급등한 주식이 와이씨켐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. 와이씨켐이라는 이 회사도 이제 이유브이 쪽에 신규 상장 회사인데 새로 그, 그 특히 이제 에이치비엠 반도체 쪽에 필수 공정에 들어가는 어, 그래서 기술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들 후발 종목들이 상당히 치고 올라와요.
네.
이런 것들을 포인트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동진쎄미켐 자체는 이미 주가가 좀 올라와서 상당히 손실은 안 날 겁니다. 안정적인 수익이기 때문에. 그렇지만 기대 수익을 내기는 좀 어렵다. 사만 천 원에 샀으면 이거 수익 내기가 좀 저는 어렵다고 봐요.
네.
사만 천 원이면 위로 올라가도 오 퍼센트고요. 빠지면 오 퍼센트예요. 그러면 저는 이런 종목은 어떻게 해야 되죠?
음.
매매를 해서는 안 된다고 봐요. 그러면 이거는 개인 생각은 사만 매수가격 정도 약간 정도 올라가면 사만 천팔백, 이천 원 올라가면 매도하셔가지고 다른 종목 쪽으로 교체하는 게 훨씬 빠릅니다.
네.
그래서 매도 목표는 에, 사만 이천 원 정도 언저리 정도 짧게 보셔야 좀 될 것 같고요. 대신 뭐 손절은 안정적인 회사니까 검증만 회사니까 손절은 필요 없다고 봐요. 오히려 주가 떨어지면 사야 되겠죠. 이게 사, 이 종목은 삼만 팔천 원 정도 내려오면 삼만 팔천오백 원 정도 사셔가지고 사만 이천 원 정도 올라올 때 파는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다.
네.
이게 사만, 우리 시청에서 사만 천오백 원대 사서는 애매한 가격에 사셨어요. 예, 손실도 크게 안 나고 위로도 안, 안 올라갑니다.
그러네요.
그래서 사, 추가 매수는 어, 만약에 삼만 팔천오백 원 정도 내려온다 하더라도 오 퍼센트 정도 추가 매수하셔가지고 하시고 삼만, 사만 이천 원 정도 이상에서는 전량 매도하는 전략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삼만 팔천 원, 사만 이천 원 박스권 대응입니다. 어, 매수가 근처에서 매도하시면서 종목 교체에 대한 의견도 함께 전해드렸으니까요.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.